안녕하세요. 비올리스트 이지민입니다. 앞서 연주한 곡은 오스트리아 작곡가 크라이슬러의 서주와 알레그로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원래 바이올린을 위해서 쓰여진 곡이지만 비올라만의 웅장한 느낌으로 연주해 보았습니다. 저는 드림이 학교 1기 졸업생입니다. 음대 유학의 꿈을 가지고 있었던 저는 드림이 학교에 다니며 입학시험을 준비했고 만 17세에 줄리어드 음대에 조기 입학하여 지난 1년간 비올라 수석을 차지하였습니다. 저는 뮤지션의 엘리트 코스인 예고를 선택하지 않고 과감히 드림이 학교를 선택했는데요. 드림이 학교의 혁신적인 교육 덕분에 저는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 연습하지 않고 자율적으로 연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제가 연주하는 음악에 대해 스스로 탐구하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시도할 수 있었고 친구들과 작곡, 편곡하며 새로운 음악의 지경을 넓혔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미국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드림이 학교에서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입학 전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으나 드림이 학교의 교육을 통해 너무나 좋은 믿음의 공동체를 만난 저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더 큰 꿈을 향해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드림이 학교를 선택했듯이 오늘 애터미를 선택하셔서 석세스에 참여한 여러분들께서도 탁월한 선택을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애터미를 선택하여 승급하신 모든 분들과 영광스러운 뉴 임페리얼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대를 위해 애터미 E&M 프로듀서 선배님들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장르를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Bluegrass라는 장르입니다. Bluegrass 음악은 서부 영화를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컨트리 음악의 한 장르입니다. 경쾌한 리듬과 화려한 테크닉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장르로 다 같이 신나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연주를 위해 한국 대중음악 세션계의 대부이신 홍필선 기타리스트께서 영광스럽게 함께해 주셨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배경은 성경에 등장하는 엠마오로 가는 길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을 잃고 시리에 빠져 걷고 있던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가 함께 걸었던 그 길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우리에게 직접 찾아와 함께 걸으시며 죄의 결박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품게 하시는 그 기쁨과 감격을 담아 This World is Not My Home과 What a Friend We Have in Jesus 이 두 곡을 메들리로 들려드리며 석세스 아카데미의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